곳에서 잇따르는 대형 산불은 기후 온난화의 속도를 더욱 빠르게 하고 있습니다. 미 항공우주국 나사는 캐나다의 경우 지난해 역대 최악의 산불로 기록적인 탄소 배출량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김준호 월드리포터입니다.
캐나다 주요 관광지 가운데 하나인 재스퍼 국립공원. 로키 산맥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자랑합니다. 지난달 이십이일 이곳에서 산불이 발생해 재스퍼시의 삼분의 일이 재로 변했습니다.
I am at my um, laundry, where it used to be, at least. Um, if you could see behind me, it's all a bunch of, uh, it's a pile of rubble right now.
Yeah, we can see it.
지난해엔 캐나다에서 사상 최대 규모인 천오백만 헥타르의 면적이 산불 피해를 입었습니다. 미 항공우주국 나사는 지난해 발생했던 캐나다 산불로 역대 최악의 탄소 배출량이 확인됐다고 발표했습니다. 나사 연구팀에 따르면 캐나다는 지난해 역사상 최대량인 육억 사천칠백만 톤의 탄소를 배출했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캐나다 산불로 인한 배출량이 최대 일억 이천백만 톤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다섯 배 이상 많은 양입니다.
In twenty twenty-three, um, the carbon emitted by fires in Canada was far outside the previous record. Which country fossil fuel carbon emissions from large countries, like uh, it would rank fourth after the U S, China, and India.
이천이십삼 년 오월부터 구월까지 오 개월간 캐나다 산불로 인한 탄소 배출량은 러시아나 일본에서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에 배출한 것보다 많았습니다. 다행히 산불 배출가스는 다른 화석연료의 배출가스와 달리 숲이 다시 자라면서 재흡수됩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이런 일이 생긴다면 지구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고 나사는 전했습니다.
And so keeping the carbon dioxide to a certain level will then require um, corresponding reductions in the allowable emissions we have.
기후변화로 대형 산불이 잦아지고 산불이 다시 온난화를 가속시키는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월드뉴스 김준호입니다.